할렐루야. 6월 8일 2023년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평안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원해서 이 자리에 같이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으로는요, 어찌하여. 본문은요, 예레미야애가 2장 11절에서 17절까지 되겠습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머니들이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까? 처녀 딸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까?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쳐주소냐? 내 선지자들이 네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치며 딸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내 모든 원수들은 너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벌리며 비웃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날이라. 우리가 얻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도다 하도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무너뜨리사 원수가 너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며 네 대적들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아멘. 예, 참 무서운 그런 결과를 초래하고 있네요. 예, 사실요, 그 구속사적 그 성경 해석가 그 코넬리스 반더발에 의하면요, 유다의 타락과 패망을 바라보며 이는 구약의 사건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대 교회의 그 타락과 패망으로 생각해서 묵상을 해야 한다고 그렇게 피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레미야 애가란 그 히브리식 원어 해석은요, 여기에서 애가 에카, 응? 어찌하여란 뜻이죠.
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진노의 징벌을 받는 예루살렘 성을 의인화하여 시온의 딸 죽음을 노래하는 그 슬픈 애가를 지어 불렀던 예레미야 선지자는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요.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서 그의 시력이 쇠약해질 지경에 이르며 여기에서 간과 창자가 끊어진다고 그 아픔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수많은 유다 백성들에게 닥친 그 살육과 비참한 상황은 차마 눈을 뜨고는 볼 수 없는 그 처절한 상황이었기에 예, 이것을 바라보며 애타하는 그 선지자 참으로 너무나 슬프죠. 예, 이러한 상황은 사실 유다의 왕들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경고 또한 무시하고 그 자신들이 선택한 우상을 섬기고 그것들에게 기대며 편법적인 모든 악의 결과로 말미암아 징벌을 받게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안타까운 유다의 현실을 보고 슬퍼하며 울부짖는 것은 왜 더 그렇게 생각이 되냐면요. 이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시기를 놓쳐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유다 왕들과 백성들에게 닥친 그 참극을 너무도 비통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자신의 무능함과 무능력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지만 그것은 분명히 아니었죠. 예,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처럼 백성이 좋아하는 말과 그 거짓된 위로 얼마든지 그도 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 신실했고요. 하나님께서 유다 왕들과 백성들에게 작정하신 예언이 사실 너무도 무섭고 말하기조차 힘들었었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참 선지자로서의 그 어떠한 그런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계속해서 온갖 핍박과 박해 안에서도 그 왕들과 백성들이 죄로부터 회유와 회개를 촉구하는 말을 계속 이어왔던 것이죠. 그럼에도 그들은 모두들 귀를 틀어 막았는지 아니면 그 귀의 고막까지를 막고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역사의 흥망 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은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좋게 되든 그것이 나쁘게 되든요.
하여튼지 여기에서 징벌로 그들은 지금 처참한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밥을 못 먹어서 엄마 품에서 떠나간다고 얘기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고픔과 굶주림을 호소했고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된 믿음과 그 위로에 미혹됐음을 호소하고 있죠. 그렇게 되자 결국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 비웃음과 조소와 경멸의 소리를 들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한 나라, 즉 건강한 나라를 떠받치는 힘은 그 옳은 정치와 성군 정치겠죠. 균형 잡힌 나눔의 경제와 군사력을 말하고 있지만요. 사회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위의 것들보다 중요한 것은 그 바르게 시행되는 교육과 참 종교뿐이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을 들었습니다. 예, 이것은 백성들의 그 올바른 가치관 정립과 삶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실 지금 미국도 교육을 누가 잡고 있습니까? 교육이 너무 무서워서 공교육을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닙니까? 교회만 부패한 것이 아니죠. 지금 전체가 다 부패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가치관의 포로가 되어 참으로 이 영적 아사 직전에 있는 지금 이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지기도 합니다. 예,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 목사들, 참 좋고 잘하시는 그리고 참으로 신실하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나 그런 분보다는 전 세상이 떠들어가는 그 혼돈된 그러한 목회자들도 얼마나 많은지. 그러나 그 혼돈이 목회자 한 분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 나태해지고 방종하며 거짓과 위선 등으로 양들의 마음만 훔쳐갑니까? 예, 그들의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모든 재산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도둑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여기에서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분별하지 못하고란 말씀처럼 이 거짓된 가르침과 잘못된 말씀의 오역은 참으로 영분별을 하는 지혜를 갖지 못하게 하여 개인과 사회는 모두 망하는 지름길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볼 때 이단의 사수에 붙들려가는 사람들의 그 특징이 자신들이 서 있지 못하고 섰다 해도 불안하며 누군가를 그리고 안주할 것을 찾는 자들. 그래서 특별히 20대가 거의 50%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러한 이단의 거짓, 이단은 거짓의 아비잖아요. 예, 참으로 경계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유다와 유다 백성들의 그 유다 왕들과 유다 백성들의 패망이 아무런 이유 없이 발생된 것이 아닌 것처럼 사실 우리도 주님을 예배하며 섬긴다고 하면서 때로는 하나님과의 거리를 두어 예배도 적당히 말씀을 읽어도 그저 읽는 거죠. 글자를 읽는 거예요. 예. 그리고 들어도 그저 한쪽 귀로 나가는 그러한 상태로 그러한 신경 구조에서 벗어나서 말초 신경까지 세워서 쫑긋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지네요. 또한 말씀을 마음에 새겨 말씀의 가치를 중요시 여기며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며 믿음 있는 척, 아무 일도 없는 척, 만사 형통한 척, 저 일은 내 일이 아닌 척이라고 척병으로 어떻게 보면 겉은 멀쩡한 것 같은데 내면은 무너지고 깨져가고 있는 그러한 영적인 상태에 있는 나가 아닌지를 우리가 진찰을 해야 되지 않을까. 결국은 말씀으로 조명을 해야 되겠죠. 게다가 내게 대하여 좋은 말, 그리고 격려와 위로, 또 평안과 안도를 주는 그렇게 듣기 좋은 말만을 듣기를 원하는 것은 사실 누구나 다 저도 마찬가지겠죠. 하지만 때때로 말씀에서 오는 절대 안됨이라든가 안돼, no라는 말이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인도한다는 그 진리에 비추는 그러한 말씀임에 끊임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닦아내는 그러한 노력과 또 절제와 절도 있는 삶 속에 겸손한 자세가 더욱더 필요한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예, 우리의 현실의 삶의 길의 나침반의 바늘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입니다. 좁은 길. 예, 그래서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이겨내신 험한 십자가의 길은 우리를 위한 희생이었고, 또 그것이 은혜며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잖아요.
본체이신 하나님의 아들도 유혹을 하는 그 사단, 그 악이요 항상 우리 곁에 격동하는 힘으로 온갖 유혹으로 우리를 악의 포로가 되도록 멸망의 불순물로 흔들고 있다라는 것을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 단호한 태도로 어찌하여 라는 말로 하나님께 한탄하는 우리의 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겨나갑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어찌하여라고 하는 탄식, 그러한 한탄의 소리가 저희 마음에서, 저희 입에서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귀를 기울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참 신자로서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긍휼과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택하셔서 오늘 이 시간까지 주님과 함께 하게 하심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저희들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온갖 좋지 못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한 그 실수에 대해서 늘 회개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다시 똑같은 상태로 돌아가지 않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